첫 번째 발표가 어쨌든 기존 세종시의 역사를 나름 큰 거점에서 바라보고 이것을 지역학적 관점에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발표가 주요 내용이었다면, 두 번째 발표는 이제 조치원 제1대 읍장님이신 독립운동가이시기도 합니다. 맹의섭 선생님께서 저술하신 추운실기라는 역저가 있습니다. 그 책을 직접 또 최근에 또 새롭게 번역해서 내주셨던 분이고, 지역 향토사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큰 성과를 나타내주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세종문화원의 윤철원 부원장님을 모시고 이제 지역에 스며들어 있는 그런 역사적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철원 부원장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세종문화원 부원장 윤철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제는 추운실기를 통해서 보는 세종시 근현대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처음에 우리 세종지역학센터로부터 좀 이 발표를 해달라고 했을 때에 지역사적 관점에서 본 세종시에 흐르는 역사에 대해서 좀 발표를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상당히 광범위합니다. 이게 이제 선사시대부터 근현대까지 하는 것을 20분 내에 아니면 30분 내에 소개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우리 방금 앞서서 우리 김양식 교수님께서 세종시에 관통하는 역사적 사건과 장소에 대해서 말씀도 해주셨고, 그래서 세종시 근현대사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는 것이 옳지 않겠는가 이래서 이렇게 제가 저기를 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사항은 추운실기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운실기의 저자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맹의섭 선생입니다. 이제 호가 추운인데 추성원의 고불문손 이렇게 이제 그래서 거기에서 추자하고 구름문자를 따서 추운이라고 했는데, 추성원의 추나라의 성현대씨는 맹자님의 원예 아득한 후예고 고불 맹사성 선생의 운손 아득한 후손이다. 그런 뜻에서 이제 추운 이렇게 하셨다고 그래요. 맹 선생님께서는 1891년에 천안에서 출생을 하셔서 1913년에 조치원에 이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1975년에 작고하실 때까지 일정시대 일제강점기에는 독립운동가, 교육계몽가, 언론인으로 이렇게 활약을 해주셨고, 해방 후에는 행정가로서, 그리고 이제 문학가라고도 이제 할 수가 있는 건데, 제가 붙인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추운실기에 보면은 저분이 쓴 수필이라든지 한시가 많기 때문에 문학가로도 이렇게 불러도 손색이 없다, 그런 뜻으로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이거 가운데 저 사진이 추운 맹의섭 선생님이신데 저분이 85세에 작고를 하셨어요. 근데 지금 83세 때 찍은 사진이십니다. 그다음에 저쪽 오른쪽에 추운실기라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게 1972년도에 발간된 책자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왼쪽에 있는 것이 이제 추운실기 이렇게 썼는데 2021년도에 저 추운실기가 내용이 굉장히 읽기가 어려워서 읽기 쉽도록 이렇게 번역이라고 할까, 하여튼 번역, 편역 이렇게 이제 제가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추운실기의 이제 저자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맹의섭 선생님이시고 1972년도에 발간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 형태는 자서전, 개인의 자서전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국한문 혼용되어 있고 세로 쓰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실린 한시가 172수가 실려 있습니다. 대단히 많은 그러한 한시로 제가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구성은 이제 본편 5권, 부록 1편 해가지고 총 6권으로 되어 있는데 337페이지에 이렇게 책으로 엮여져 있습니다. 200자 원고지로 하면 약 1700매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1권, 2권은 일제 강점기에 이제 투쟁한 사항이 기록이 되어 있고, 3권에는 해방 후부터 6.25 직전까지, 4권은 6.25 피난 기록, 그다음에 5권은 개인 신상에 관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고적답사했던 기행문이라든지 자기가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해방 후에 무슨 읍장을 했을 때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유감, 소감 이런 것이 거기에 기록이 돼 있고, 부록에는 연기군의 산맥이라든지 전설 이런 것이 이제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전체적으로 읽어보면은 우리 세종시 근현대사의 많은 부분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 그래서 세종시 근현대사의 아주 소중한 기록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보면은 이제 추운실기 제 이제 1권 1페이지입니다. 1권 1페이지인데 저게 지금 잘 안 보여서 제가 못 읽겠습니다. 못 읽겠는데 굉장히 장문이고, 그리고 읽어보면은 무슨 소리인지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 빨간 박스 안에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은 옛날에 이제 그 전거를 그 요순 시대에 이제 그때 오래 살았던 그 동방사기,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팽조 이런 분들의 비교해 가지고 왜 인생이 120살에 한계를 뒀느냐, 팽조가 살았던 500년, 그 다음에 이제 동방사기가 살았던 500년, 팽조가 살았던 794년까지는 왜 기준으로 안 하느냐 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굉장히 장문이고 한문과 옛날 고전이 섞여 있어서 무슨 뜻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것을 이해하기 쉽도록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
초운실기는 이제 대략 이렇게 한 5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제 강점기에는 이제 독립운동, 계몽교육, 재난구조 뭐 이런 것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소개를 드리고, 해방 후에는 이제 지역의 사상적 대립에 관한 사항, 또 정당 결정, 또 제헌국회의원 선거에 관한 사항 이런 것이 주 기록이 돼 있어서 우리 지역의 그러한 해방 후에 혼란했던 사항이라든지 국회의원 선거까지, 제헌 국회의원 선거까지 과정 이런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6.25 전쟁 및 전후 복구에 관한 사항이 있고, 연기군 산천, 그다음에 이제 자기 일생에 대한 회고 이렇게 대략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각 시대별로 좀 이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일제 강점기에 관한 사항으로 이제 이곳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사항이 많이 수록이 되어 있는데 연기 청년회의 활동에 대해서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청년회는 1918년 3월 1일 날 이게 이제 설립이 됐는데 1919년 3월 1일 날이 우리나라 3.1 운동이 이제 시작된 날입니다. 근데 그거보다 만 1년 전에 이제 1918년에 이제 설립이 됐는데 그 당시에 서울에 경성 기독 청년회가 있고 그리고 각 지방에는 청년회가 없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1918년 3월 1일 전국 최초로 이거 아마 전국 지방의 청년회 효시라고 이렇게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설립 목적은 회원 품성의 도야, 또 이제 미풍양속 장려 이런 목적으로 이제 이렇게 설립을 했고, 1대 회장은 맹의섭 씨가 1대 회장을 했고, 2대 회장 김원근 선생인데, 김원근 선생은 청주대학교를 설립하신 설립자입니다. 1920년대 초반까지 조치원에서 거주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부를 축적을 했어요. 여기서 장사를 하셔가지고. 김원근 선생은 경북 분인데 거기에서 이제 아버지를 따라서 북강에 오셨다가 거기에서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두 형제분이 조치원에 와서 여기서 기름 장사, 그때 당시에 이제 석유 기름 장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성공을 해서 그다음에 이제 곡물 장사, 그다음에 이제 어물 이런 것을 해가지고도 굉장히 큰 부를 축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1920년대 초반에 조치원에다가 사립 학교를 설립을 하려다가 이 지역에서 일제의 탄압으로 인해 가지고 청주로 갔는데, 청주에서는 다행히 지역 유지들이 협조를 하고 경찰서장이 협조를 해서 거기에서 대성 보통학교를 설립하기 시작해가지고 1946년도에 청주대학을 설립한 그런 분입니다. 굉장히 육영사업과 또 이제 그 지금으로 말하면 재벌 이런 분인데 존경을 받을 만한 분인데 저분이 하여튼 연기청년회 2대 회장을 지냈습니다. 연기청년회가 당초에는 22여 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3.1 만세운동에 연기청년회가 주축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후에 면 단위에서 그 청년회에 가입해야 되겠다 해서 폭증을 해서 많이 이제 했다고 하는데 몇 명이 했다 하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래서 연기청년회가 이제 그때 당시에 대표적으로 했던 것이 3.1 만세운동을 주도를 했습니다. 3.1 만세운동이 각 지방에서 이제 이렇게 전개되는 과정은 대개 비슷합니다. 서울에서 이제 그 탑골공원에, 그러니까 1919년 1월 달에 고종 황제께서 갑자기 돌아가세요. 그렇게 돌아가신 뒤에 이제 3월 3일 날이 인산, 장례하는 날인데 각 지방에서 임금님 장례하는 모습을 보려고 서울로 갔다가 탑골공원에서 만세 운동이 시작되는 것을 보고 거기에서 각성을 해서 각 지역으로 가서 이제 3.1 만세 운동을 주도를 하는데 우리 지역도 똑같습니다. 이 맹의섭 선생하고 그 외에 이제 그 세 분, 네 분이 같이 가셔가지고 3.1 만세 운동을 목격을 하고 조치원에 와가지고서 이제 3.1 만세 운동을 주도를 했는데 세종시 지역에서 전체적으로 한 것을 제가 조사를 한 것으로 하면은 3월 23일부터 시작해서 4월 2일까지 약 34회를 만세를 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조치원 것만 지금 소개를 드리는데 3월 23일 날 횃불 만세 운동을 했는데 이게 그 우리 그 남한에서 우리 남한 지역에서 사례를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치원, 동면, 서면, 남면, 그다음에 이제 청주 지역의 오송, 강내, 옥산 7개 면이 동시에 산에 올라가서 연합 만세 운동을 불렀다 하는 내용이 거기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인근 지역에 3.1 만세 독립선언서를 배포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그 청주에 가면은 김재영 선생이라고 독립유공자로 서훈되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정동, 서울에 있는 정동교회를 가셔가지고 거기에서 500매를 독립선언서 500매를 받아오셔가지고서 각 지역별로 문의, 미원, 보은 이런 데에 50매씩 보내요. 그래가지고서 결국에는 문의, 미원, 보은 이런 데서 이제 만세운동이 되는데 그것을 우리 조치원 지역에서 이렇게 주도를 했다 하는 내용이 거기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계몽운동 하는데 이제 이게 정규교육은 조치원 보통학교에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1915년대 조치원 보통학교가 설립이 됐는데 그때 당시에 돈이 없는 무산 아동들은 교육을 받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 가지고 이제 그 계몽운동을 하는데 연기청년회에서 그 회관을, 연기청년회관을 설립을 했습니다. 이 건축을. 그 연기청년회관에 무산 아동을 위해 가지고 연청학원이라고 이렇게 이제 간판을 붙이고 1924년부터 1945년 3월까지 하는데 3월 달에 1945년 3월에 일제가 강제로 연청학원을 폐쇄를 시켜요. 그래서 그때까지 무산 아동에 대한 교육을 실시를 했습니다. 재난구조 활동에 관한 사항도 있는데 이제 1926년 병인년 6월 달에 이제 큰 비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역사를 살펴보면 1925년도 을축년 대홍수가 유명합니다. 그때 당시에 서울과 그 다음에 남해안 지역에 굉장히 큰 홍수가 있었다고 하는 건 신문 기록에 나오는데 그때 당시에 조치원 지역에 큰 홍수가 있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한 해 후에, 그 을축년 한 해 후에 1926년도에 병인년에 이제 조치원 지역에 큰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조치원은 제방이 이미 쌓여져 가지고 제방을 쌓고 축조가 돼서 조치원 청주간 가는 조천교가 가설이 된 상태였었습니다. 그런데 저쪽 오송 쪽에는 제방이 쌓여지지가 않았어요. 축조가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큰 비가 오니까 오송 쪽에 물이 가득 흘렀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갑자기 비가 오니까 지붕 위로 올라가고 나무 위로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구조를 요청하는 사항을 이 연기 청년회에서 저 사람들을 구조를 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그 조천교를 가설하면서 썼던 그 목재가 쌓여 있는 것을 보고 가서 이제 뗏목을 엮어서 청년회원들이 뗏목을 저어가서 180여 명을 구조를 했다. 그래서 충북에 있는 그 경찰 국장이 와서 참 감사 인사까지 했다 하는 내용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광복 후의 지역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광복이 된 후에 어느 지역이든 간에 굉장히 혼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광복이 된 후에 건국준비위원회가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되다가 어느 시점에 인민위원회로 이렇게 바뀌는 과정이 서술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지역도 건국준비위원회 연기군 지부를 45년 8월 23일 날 설립을 했는데 그게 어느 시점인가는 모르겠습니다만 인민위원회 연기군 지부로 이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지역 치안 질서를 유지를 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인민위원회로 이렇게 바뀐 뒤에 점차적으로 공산화가 되더라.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보고서 그래서는 안 되겠다 하는 각성을 하고 그 반탁투쟁위원회를 결성을 하는데 신익희 선생이 그때 조치원에 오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신익희 선생이 오셔가지고 이제 그 반탁 투쟁위원회를 결성을 했는데 서울은 12월 30날 투쟁위원회를 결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보다 하루 빨랐다 하는 기록이 거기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결성을 하면서 인민위원회를 해산했다. 그래서 반탁 투쟁위원회에서 이제 이렇게 반탁을 한다고라는 내용의 이런 그 유인물을 붙이면은 그 밑에다가 반대 이렇게 했다고 하는 기록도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조치원읍장으로 이제 저분이 이제 취임을 하는데 해방 후에 이제 하지중장이 우리나라의 그 미 군정 사령관이 되고 거기에 그 밑에 군정장관이 아놀드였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분이 이제 와가지고 조치원 읍장으로 하쇼 이렇게 하는데 맹의섭 선생이 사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인물들이 조치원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추대를 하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내가 했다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그런 상황. 그다음에 이제 읍장으로 취임한 후에 명동초등학교를 또 개설하고 조치원 농업학교가 이쪽 그 제방 쪽에 지금 그 오라리 그 비행기장 있는 쪽 그쪽에 있었는데 그것을 저쪽으로 다시 지금 세종고등학교 있는 쪽으로 이중축하는 과정 이런 내용이 쭉 나오고 또 조치원 제방이 이제 그 보수를 안 해서 무너질 위기에 있었는데 그러한 것, 또 도로를 개설했다는 것 이런 상황이 이제 거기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제헌국회의원 선거를 1948년도 하게 되는데 지역에서 정치적 갈등, 인간관과의 그런 그 여러 가지 부대침 때문에 고뇌를 많이 했다 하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의 제헌국회의원은 진원식 선생이 이제 제헌국회의원을 지내셨는데 진원식 선생과는 당초에 친분이 없었다. 그런데 양정석 그 선생하고는 친구였었다. 그래서 이제 둘을 이렇게 앞에다 놓고 국회의원을 이번에 출마할 것이냐 했더니 양정석 선생이 안 한다고 해서 그러면은 진원식 선생을 내가 밀겠소 했는데 나중에 양정석 선생이 또 출마를 하는 바람에 굉장히 큰 인간적으로 힘들었다 하는 내용을 거기다 쭉 이렇게 서술을 해놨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6.25 전쟁에 관한 사항을 또 수록을 해놨어요. 이제 여기 보면은 6.25 전쟁 초기에 그 굉장히 혼란했던 상황에 거기에 쭉 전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조치원 지역에서 이제 그 후퇴하는 군경들이 와서 자기가 이제 그때 당시에 읍장을 했는데 읍장실에 쳐들어와 가지고선 밥을 내놔라. 그래서 이제 그 후퇴 군경을 위해 가지고서 이제 밥을 제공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 부녀 회원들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다. 그리고 이제 주민들은 이제 피난을 가서 이제 사람도 별로 없었다. 이게 이제 우리가 그 6.25 전사를 보면은 전위의 7월 9일 날 인민군이 이렇게 점령을 합니다. 그 다음에 7월 10날 전위 전투가 벌어졌다가 이제 미제 24사단 21연대 1대대가 전위 전투에 이렇게 대응을 했다가 패퇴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그 다음 날 7월 11일 날은 이제 개미고개 전투를 하게 되는데 여기는 3대대가 거기에서 이제 대응을 하다가 거기서도 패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7월 11일 날 그때 이제 읍장이 해야 될 일이 증기기관차에 수돗물을 공급하는 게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수돗물을 공급을 7월 11일 날까지 하고 그러고서 피난을 했다. 그러고 피난한 내용에 대해서 쭉 수록을 해놨습니다. 참고로 조치원은 7월 12일 날 함락이 됐어요. 그 다음에 그 이제 자기의 피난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쭉 이렇게 해놨는데 조치원에서 이제 그 피난을 가는데 대전으로 해서 완주까지 갔다가 거기에 보니까 이미 인민군들이 와 있더라. 그래서 다시 조치원으로 오다가 조치원으로 오게 되면은 이게 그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전위, 광덕, 안성까지 이제 갔다가 경기도 거기에서 이제 다시 안성에서 또 거기서도 고통을 받고 다시 이제 처갓집 있는 아산으로 왔다가 자기 사돈이 이제 옥산, 여기 오성 옆에 옥산에 사는데 옥산에서 있다가 이제 조치원이 수복됐다. 그래서 조치원으로 왔다는 그런 내용을 했는데 피난 중에 그 세상의 그 인심, 그다음에 자기가 죽다 살아난 그런 내용, 그런 심경을 거기다 전부 수록을 해놨지. 그래서 그것을 보게 되면은 아, 굉장히 6.25 때 피난 가시는 분들이 고생이 많았다 하는 내용을 우리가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9월 28일 날 수복하고 이제 1.4 때 지역 상황도 수록을 해놨습니다. 이제 조치원이 서울과 마찬가지로 9월 28일 날 수복이 됐대요. 그래서 이제 조치원에 9월 28일 날 와서 읍장실을 들어갔는데 거기에 인민군이 있어서 인민군도 생포를 했다 하는 내용도 있고, 또 와 보니까 조치원 읍사무소 주요 기관, 읍사무소도 그렇고 주요 기관, 저기 이제 아까 제가 읍사무소라고 그랬는데 읍관사입니다. 읍장관사에서 인민군을 생포하고 읍사무소를 가서 보니 읍사무소, 경찰서, 뭐 주요 기관이 그 폭격을 맞아 대파됐다, 눈물이 흐르더라 하는 내용. 그다음에 이제 1.4 부대 때 이제 그 다시 이제 피난을 이제 가는 내용이 이제 묘사가 되는데, 조치원 지역으로 이제 이 그 애시당초에 이제 6.25 전쟁에 했을 때의 피난 상황과 1.4 부대 때의 피난 상황은 완전히 다르다, 양상이. 1.4 부대 때는 국가에서 정식으로 빨리 피난 가라고 이렇게 방송을 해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엄청난 그러한 피난민이 이제 조치원을 거쳐서 지나갔다. 그 다음에 미군 탱크라든지 미군 자동차라든지 이런 것이 막 가기 때문에 밤에 구들장이 흔들릴 정도로 그렇게 했다 하는 내용. 그 다음에 이제 그 피난민이 많았기 때문에 조치원 읍장으로서 쌀을 정미를 해서 그 사람들을 구호했다는 내용, 이런 것이 거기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부록에 이제 실린 이야기입니다. 이제 부록에 보면은 우리 지역의 이제 산맥이라든지 봉우리 이런 것이 이제 소개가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특히 그 지역의 명당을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약 23개 정도, 제가 이제 해보니까 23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전설에 얽힌 전월산에 얽힌 전설, 전월 상리암이라든지 전월산 버드나무 전설이라든지 이런 것이 이제 수록이 됐고, 조치원 오금수에 관한 이런 전설 이런 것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충령탑 건립 유래를 또 거기다 써놨어요. 그래서 지금 충령탑이 있는 조치원 거기가 이제 과거에는 일제강점기에는 신궁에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해방이 되고서 거기에다가 독립기념비를 세우려고 했는데 예산이 없어서 못하고 쭉 미루다가 1961년도에 6.25 때 전사한 군인들을 영령을 모시자 그래서 충령사로 이렇게 졌다가 1969년도에 연기 지역에서 이제 재선 국회의원을 했던 김재원 선생이 이게 이제 돈을 내서 충령탑을 건립했다 하는 내용이 이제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추운실기에 대한 이제 평가를 이제 우리가 좀 이렇게 이제 할 필요가 있는데, 이 독립운동사 편찬위원회에서 추운실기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거기 이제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데, 실제 만세 시위에 참가한 사람이 직접 쓴 수기는 이것이 처음으로 발견된 것이다. 그래가지고서 저것을 이렇게 복사를 독립운동사 편찬위원회 복사를 해놨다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1971년 3월 1일자 동아일보 사면에 보면은 한 면 전체가, 사면 전체가 추운실기에 관한 내용으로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됐는데, 그거 보면은 항일 투사가 자필로 쓴 수기를 간직하고 있음이 밝혀져서 희귀한 자료다 이렇게 이제 동아일보 권근술 기자가 이제 이렇게 거기다 써놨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세종시 그 추운실기는 세종시 근현대사 연구에 굉장히 소중한 자료다. 1910년부터 1970년까지 개인의 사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쭉 봤을 때 비록 자기의 일생에 대한 기록을 거기다 썼지만 그 기록을 통해서 세종시 지역이 어떻게 변천하고 일정시대 때 어떻게 했고 했다는 사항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다. 세종시의 시대적 상황이라든지 생활상을 그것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세종시 독립운동사 연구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 저것이 없었다고 하면은 제가 3.1 우리 세종시 지역에서 3.1 만세 운동이 최소 28회, 많게는 34회까지 했다는 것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굉장히 소중한 자료다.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추운실기가 1972년도에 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 50년이 지났어요. 52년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세종시 근현대 등록문화유산으로 지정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은 제가 한번 제안을 이렇게 드리는 상황입니다. 이게 보면은 이제 1971년 3월 1일자 동아일보 사면에 이렇게 이제 했는데 아주 한 면 전체가 요거 이제 중간에 끊어졌는데 한 면 전체가 다 동아일보에 이렇게 추운실기에 대해서 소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립운동사 편찬위원회 이제 거기 홍순옥 교수님입니다. 홍순옥 교수께서 이제 이렇게 한 것을 여기다 이렇게 해놨는데 희귀한 자료로 중시해서 전문을 복사해 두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저것을 이제 제가 복사했다고 그래가지고선 대단히 반가워서 이제 그것을 이렇게 봤더니 저게 독립운동사 편찬위원회가 언젠가 불이 나가지고서 소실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것을 볼 수가 없어서 참 안타깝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유, 이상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이제 다 드렸는데 고맙습니다. 지금 이제 이것이 이제 우리 세종시 문화자원과 현재와 미래, 문화자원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무슨 관련이 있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옛말에 육지미래, 미래를 알고 싶거든 선찰이연하라, 먼저 것을 잘 살펴라, 지나간 것을, 이미 지나간 것을 잘 살펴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종시가 우리 앞날이 궁금하면은 지나간 미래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그 추운 선생님, 추운 맹희섭 선생님께서 이제 실기, 실제 사실을 적은 기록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근현대사를 유추할 수 있는 소중한 기록물이고요. 윤철원 부원장님께서는 추운실기를 다시 알려주시고 그리고 이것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의미를 되새겨 주시는데 큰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 추운실기에서는 이제 일제강점기 독립운동 양상, 광복 후, 전쟁 후 이런 이 지역의 그런 시대적 양상들을 볼 수 있는 소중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맹희섭 선생님 얘기를 조금 더 드리면 사실 뭐 향토사 연구소 중심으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만 맹희섭 선생님께서는 아직 독립운동가 서훈을 못 받고 계십니다. 제가 여기서 독립운동가 그리고 일제강점기 연구를 좀 했었는데 묘소를 한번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고복저수지 다들 아시죠? 고복저수지. 고복저수지에 보면 아주 유명한 해물 칼국수집이 있습니다. 그 뒤편으로 이렇게 정말 낫을 들고 찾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저도 한번 묘소를 한번 찾아갔다 굉장히 놀랬습니다. 작은 비석 하나 없이 조금 이렇게 쓸쓸한 모습으로 좀 계셔가지고, 그래서 이것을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시민 인식 확산을 조금 하고 한번 새로운 그런 시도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맹희섭 선생님에 대한 얘기였고요. 지금까지 그 말씀들이 김양식 교수님께서는 이제 거시적인 관점에서 지역사적 흐름을 얘기를 해주셨다면, 이제 윤철원 부원장님께서는 지역사회에 어떻게 보면 숨어있는 드러나지 않은 그런 이야기들을 좀 드러내 주신 것 같습니다.